11월 13일 진짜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을 겁니다. 벌써 이 친구가 나온다라는 소식이 터졌습니다. 팩트로 밝혀졌고요. 자, 우선 팬텀 이격, 뭐 bottom이라고도 부르고 뭐 서포터로 이격이 출시하는데, 사실 이 오퍼레이터는 제가 가이드를 따로 안 찍을 예정입니다. 왜냐? bottom이라고 할게요. 얘는 성능 좋은 게 너무 많이 팔렸어요. 그래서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얘를 왜 뽑아야 될까 관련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성능 좋은 거는 다들 이미 아니까 그냥 이걸 왜 사람들이 추천을 하고 남캔데 왜 굳이 뽑아야 되는지 관련해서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오퍼레이터 직군이 이제 의식술사입니다. 뭐 의식술사 하면 대표적인 오퍼레이터 예시가 비르투오사라는 오퍼레이터가 있죠. 이제 원소 피해를 넣는 개념인데, 이 친구는 이제 원소 피해 중에서 새로운 개념 마비라는 컨셉을 들고 나옵니다. 아, 참고로 예, 통상이에요. 근데 통상임에도 꼭 뽑아가야 하는 이유를 제가 이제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비라는 컨셉인데 이 마비가 어떤 거냐? 이제 마비 게이지가 터졌을 때 적군의 일반 평타를 봉인합니다. 근데 이게 횟수가 정해져 있긴 해요. 마비 스택이 터졌을 때 뭐 3stack 기본적으로. 이게 근데 3stack이면은 일반 평타 3방을 못 치게 하는 겁니다. 참고로 얘 이전에 마비 관련해서 그 캐릭터가 몇 개 있어요. 근데 이때까지 마비를 안 쓴 이유가 마비 스택이 안 터집니다. 그래서 마비라는 개념을 잘 몰랐는데, 근데 얘는 이제 비르투오사처럼 원소술사 직군이기 때문에 마비 스택이 진짜 빨리 터져요. 그래서 저게 터지면은 일반 평타 3방을 봉인하고 이제 플러스로 아까 원소 피해도 추가로 줍니다. 근데 이게 6000을 넣는데 딜링도 생각보다 좋아요. 6000 딜이라는 게 절대 낮은 수치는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딜링에 평타 3방 봉인. 그래서 이 평타 3방 봉인이 뭐가 좋은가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게 고환경 갈수록 적군들 평타 한 방에 아군 다 쓸려나갑니다. 근데 이거를 최대 3번까지 못 때리게 해요. 그래서 특정 상황에는 굉장히 고점이 어마무시하게 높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보스 포함이에요. 보스도 평타가 3방 봉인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아군들 뭐 스킬을 굴릴 시간을 벌어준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종종 그런 상황도 있는데 마비 3stack을 다 쓰기 전에 다시 마비를 넣는, 그럼 사실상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종종 있어요. 근데 이게 놀라운 사실, 스킬이 아님. 지금 스킬 설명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재능이에요. 그러니까 마비 특성이랑 얘 그 마비 컨셉 관련해서 설명드린 거지. 네, 이게 <laughs> 그냥 재능만 해도 저렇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고환경에서 굉장히 빛을 봅니다. 그 뭐 탱커로 이제 뭐 stalling 하는 것도 있긴 한데 요즘은 그냥 막 마비를 써가지고 뭐 하는 경우도 있다. 뭐 이건 직접 써보시면 확실히 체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뭐 재능은 여기서 넘어가고, 자 그래서 이젠 스킬 쪽인데 팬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 2, 3 스킬 3개 다 쓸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스킬 강타 스킬이에요. 강타 스킬 하면 누가 생각나죠? 네, 그렇죠. 아르케토가 생각나겠죠 아마. 시너지가 나옵니다. 근데 1 스킬을 왜 쓰냐? 속박이 달렸어요. 자, 이 속박은 현재 모든 적군이 이제 속박 면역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스도 속박 면역이 없어요. 단점이라고 하자면 공격 회복인데 저 수치도 굉장히 낮아서 뭐 무한 stalling 어렵지 않습니다. 공속만 좀 빨라진다라면은 뭐 살카즈 로그라이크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유물 공속 조금만 챙겨줘도 무한 속박이 가능해요. 보스 같은 거를. 근데 만약에 이제 살카즈를 제외하고 유물을 못 챙긴다, 공속 유물을. 이러면 무한 속박은 안 됩니다. 근데 이때 아르케토를 써먹으면 이제 아르케토와 공격 회복 덱에서 배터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쓰면 또 보스를 무한 stalling 할 때 1스킬을 굴려먹긴 해요. 아무튼 뭐 제어력 미친. 1스킬 잘 쓰는 스킬은 아닙니다. 그래도 안 쓰는 스킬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얘는 1, 2, 3 스킬 전부 다 mastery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요런 장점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영상 어차피 시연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그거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스킬이 사실상 진또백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거 설명 듣는 순간 왜 얘를 추천하는지 단번에 이해될 거예요. 자, 이 스킬이 이제 예열만 되면은 무한지속입니다. 일단 뭐 별의별 희한한 옵션 다 붙어있어요. 뭐 공격 속도가 증가한다, 뭐시기 뭐 소환한다 뭐 있는데 심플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킬이 on된다. 그럼 이제 소환모 고양이가 배치칸에 들어오는데 고양이를 소환하면은 자, 범위가 이렇게 나와있죠. 이 범위 안에 있는 그 적군들을 최대 4명을 크리스틴 이제 소환몹으로 유도를 합니다. 자, 근데 이 유도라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옵션이에요. 이런 개념이 이격 팬텀이 일단 처음입니다. 최초. 그리고 여태까지 뭐 이런 개념이 없었던 것도 한몫하긴 한데 놀라운 점은 보스도 유도가 됩니다. 그리고 사이클이 빠르고 딜링도 나쁘지 않아요. 얘가 이게 이 스킬 쓰면 어떻게 되냐면 보스가 만약에 이제 직선으로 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까지 왔는데 여기다 고양이 하면 다시 뒤로 돌아가요. 터지고 난 다음에 딜 입으면서 앞으로 가다가 여기서 잠깐만 저지하면은 다시 고양이 쿨이 돌아. 그럼 다시 뒤로 돌아가. <laughs> 그런 식으로 무한 stalling이 됩니다. 근데 이게 무한 stalling 되는 것도 어이없는데 맵 전범위에 고양이를 깔 수 있다. 말 다 했죠. 심지어 딜링도 준수. 저 폭발 딜은 참고로 범위 내 모든 적에게 딜을 넣습니다. 근데 거기서 마비도 터지기 때문에 원소 피해 넣으면서 딜링 플러스 둔화 플러스 유도, 그러니까 뭐 그 긴 거, 이런 오퍼가 그 중섭 기준으로도 얘밖에 없어요. 뭐 프라마니스 이격이 유도가 생기긴 했는데 이제 팬텀 보텀에 비해서는 그 절대 못 따라오고, 사실 이 스킬이 너무 말도 안 되는 범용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지금 위셔델이랑 비빈다라는 얘기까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스킬까지 설명했으니까 좀 요걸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보텀이랑 이제 위셔델이랑 약간 좀 얘기가 많아요. 뭐 비교를 한다? 근데 절대 꿀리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오해를 하시는 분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위셔델은 얘는 그냥 딜 one tool, 딜 one, 아니 뭐 생존 능력도 있긴 한데 거의 딜 쪽에 몰빵한 느낌인데, 보텀 뭐 위셔델이랑 동급이라고 했는데 막상 써보면은 별로 안 세다 느낄 수 있습니다. 딜을 보고 가져가는 오퍼레이터가 절대 아니에요. 얘는 util이 핵심이라 저 적을 유도하고 평타 봉인하는 이 두 개가 진짜 직접 써보면은 체감 장난 아닙니다. 아니 남자건 그거 생각이 안 나. 써보면 알아. 진짜 남캐라고 거른다고 했다가 진짜 피눈물 흘립니다. 제가 매번 말하는데 얘는 남캐여서 거를게요 하는 순간 다음에 됐을 때 후회하는 상황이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번에 내가 좀 웬만해서 뽑아가라는 거야. 뭐 여튼 저튼 util이 핵심이라 딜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다만 저는 보텀을 그러니까 이 스킬 기준으로 했을 때 약간 요렇게 평가해드리고 싶어요. 저점도 더럽게 높고 고점도 더럽게 높은. 이제 저점 같은 경우에 방어력 낮은 대상, 뭐 체력이 낮은 적군을 대상으로 했을 때 뭐 좋다. 왜냐? 원소 피해가 있거든. 그러니까 대부분 잠복 즉사입니다. 예. 원소 피해 터지면 죽어요 그냥. <laughs> 근데 고점이 높은 이유는 뭐냐? 딜링 안 좋다면서요. 네, 딜링은 특출나진 않는데 정유도가 말이 안 되는 재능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남캐라고 거르시려는 분들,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강추하냐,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강추하냐, 얘는 현재 중섭에서 너무 사기라 일부러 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셔델 같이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로그라이크에서도 너무 좋은 성능을 보여줘가지고 일부러 밴하고 실제로 그렇게 게임을 하셔야 돼. 그리고 또 하나 더, 자주 쓸 수 있는 오퍼라 그렇기 때문에 얘를 만약에 여기서 거른다? 매번 빌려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 하겠죠. 그럼 빌려가도 괜찮아. 난 뭐 계속 빌려갈 거야. 근데 문제는 다음에 팬텀만 빌려가서 해결되는 상황이면 괜찮은데 팬텀 플러스 알파가 필요해. 근데 내가 그 알파 캐릭터가 없어. 그럼 어떡할 거야? 그때부터 골치가 아파져요. 그렇기 때문에 애당초 정말 자주 쓸 오퍼레이터를 지금 가져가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추가로 뭐 서포터 직군인 거, 이것도 진짜 고점이 높긴 해요. 그 로그라이크에서 지금 현재 롱라 그 모집권 떴을 때 서포터가 사실상 집을 게 별로 없습니다. 안젤리나 좋아요. 성능 좋은데 잘 쓰는 사람 드물고, 얘는 이제 쉐이 로그라이크 가서 나오긴 한데 뭐 얘는 일단 GOAT긴 해, 쉐이 로그라이크에서. 근데 저거 제외하고는 요번에 노시스가 떡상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 나오려면 6개월 남았어요. 한참 남았어, 한참. 하루카 얘도 좋긴 좋은데 결국 메딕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지금 노시스 나와도 팬텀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번에 안 뽑으면은 굉장히 후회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추천을 하는 겁니다. 그만큼 성능 좋고 자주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 스킬 기준까지만 해도 요런 느낌이다. 네, 그렇죠. 여기서 뭐 장점 한 개 더 말씀드리자면 일정 상태로도 이 스킬이 주력이라 성능 좋아요. 근데 약간 좀 한정 관련해가지고 또 궁금해하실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팬텀 이격 뽑으면 이 뒤에 가차 감당 안 돼요. 이거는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현질해라. <laughs> 아니 얘는 진짜 거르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캐릭터라고 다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르고 피눈물 흘릴 거 눈에 훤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그냥 뽑아라 밖에 없고, 그럼에도 진짜 현질 못한다라면은 한정 vs 이제 성능캐, 이건 본인이 선택해야지. 다음 한정이 호시고마 이격이랑 하루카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 히리아도 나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는 것밖에 답이 없지 않나. 일단은 그냥 무조건 뽑아야 하는 오퍼 중 하나가 된다 봅니다. 아니 유일하다니까. 맵 전범위에 딜을 넣으면서 적을 유도하는 그런 기믹은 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뭐 조합 같은 건 3스킬 설명하고 이제 넘어갈게요. 자, 3스킬도 참고로 이것도 미친 스킬입니다. <laughs> 자, 2스킬이 주력 스킬이에요. 근데 3스킬도 제정신 아니에요. 1, 2, 3스킬 다 쓰고 3스킬이 이제 공격 범위가 좀 넓게 확대됩니다. 3스킬 썼을 때 공격 범위가 요렇게 늘어나요. 트라고디아가 평타, 이제 보텀이 평타를 넣으면은 원소 피해가 터졌을 때 무슨 우리를 생성합니다. 근데 이 우리가 평타 3방을 맞아야 깨져요. 3방을 맞아야 깨지는데 마비가 달려있어. 마비가 터지면 평타 3방 봉인이라고 했죠. 그 3방 봉인 터질 때까지 일단 3방 그 시간을 벌고 그 뒤에 이제 감옥을 깨려고 해도 3대를 더 때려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미친 점 하나 더. 자, 그래, 마비 다 깨졌고 이제 감옥도 어떻게 깼어. 근데 쿨타임이 그 마비 쿨타임 다시 돌아가지고 바로 마비가 다시 터져요. <laughs> 그러면은 다시 갇히는 거야. 아, 참고로 여기 이제 그 감옥에 갇히면은 감옥 부시기 전까지 못 움직입니다. 그 진짜 말이 안 되는 성능을 보여주긴 해요. 고점은 진짜 높아 이게. 제가 이건 아마 콜란 전투 소스를 제가 예전에 찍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보면 얼마나 미친 스킬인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거의 그냥 뭐 30초 동안 그 공격 범위 안에 있는 적군들을 못 움직이게 한다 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래서 뭐 2스킬은 범용성으로 좋고 1스킬은 한 명 묶을 때 좋고 3스킬은 물량이 미친듯이 올 때 좋고 그냥 다 쓰임새가 있는 스킬이다. 여기서 더 설명할 게 필요합니까? 근데 그건 있을 수 있어. 자, 이런 유저에게는 조금 안 좋다기보다는 뭐 좋다고 못 느낄 수 있다. 어떤 유저냐? 첫 번째, 그냥 라이트하게 즐기는 유저. 왜냐면 이런 분들은 그냥 딜찍누를 선호하기 때문에 애당초 빡센 컨텐츠를 안 해. 요러면은 이제 트라고디아가 조금은 밋밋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써보면 사기인 건 알긴 알겠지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단 조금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다 정도. 저거 제외하고는 뭐 있나? 위에 것도 사실상 어떻게든 단점을 찾자면 저런 느낌이지, 라이트하게 즐겨도 제어력이 말도 안 되는 오퍼기 때문에 그냥 웬만하면 뽑아 가시는 걸 정말 강추드립니다. 아무튼 뭐 1, 2, 3 스킬 전체적으로 뭐 쓰임새가 있고 여태 없던 개념의 오퍼기 때문에 뭐 좀 참고하시고, 그리고 모듈도 이번에 같이 나오거든요. 이 모듈도 미쳤습니다. 그냥 뭐 마비를 좀 더 빨리 터뜨린다. 모듈도 그냥 출시하면 3레벨 강추. 뉴비분들은 뭐 좀 부담될 수 있긴 한데 어차피 키우실 거면 그냥 모듈 3레벨 찍는 게 맞긴 맞아요. 이게 공격속도 감소랑 뭐 신경손상 이런 것들이 다 올라가기 때문에 공격속도 감소되면은 마비 터뜨리는 시간이 느려지고 이제 신경손상 추가되면은 더 빨리 터지는 거고, 일단 뭐 대충 요런 느낌의 오퍼입니다. 스킬 mastery 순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추천하는 건 2스킬, 3스킬, 1스킬 순서로 추천하긴 해요. 다 올려야 됩니다, 다. 근데 무리해서까지 올릴 필요 없는데 무리해서 올린다고 하면 그냥 2스킬 하나만 좀 무리해서 올릴 만한 값어치가 있지 않나. 잠재 효율 관련해서는 얘는 잠재 효율 별로입니다. 예, 그냥 테스트 읽어봤는데 명일방주 캐릭터가 신시아가 좀 특출난 거였지 그 외에는 전부 다 잠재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명함만 뽑아도 충분합니다. 그냥 굳이 잠재를 노린다라면 뭐 풀잠 찍고 말지. 그냥 코스트 감소 때문에 이거 뭐 거의 의미 없어요. 그냥 명함만 따세요. 그나마 할 거면 뭐 배치 코스트 감소 2잠재까지는 뭐 나쁘진 않을지도. 그러니까 굳이 잠재는 진짜 이거는 욕심의 영역. 항상 말하지만 명일방주는 명함만으로도 충분하다. 자, 그래도 다시 한번 경각심을 알려드리기 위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죠. 이격 팬텀, 딜링을 보는 오퍼는 아니고 제어력을 봐야 된다. 근데 이 제어력을 봤을 때 위셔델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그리고 이번에 안 뽑으면 100% 후회할 날 무조건 올 것이다. 남캐라고 절대 거르려고 하지 마시고 여유 되시는 분들은 꼭 뽑아가시는 거 강추 강추 강추드립니다. 그래도 다음 한정 가차가 별로 안 남았어요. 2달 남았습니다. 1월 16일쯤에 이제 한섭이 6주년이 아니라 6주년이지 아마. 그렇기 때문에 걸을 수밖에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솔직히 성능만 따지면, 자, 한정 타이틀을 배제하고 성능만 따질게요. 팬텀 이격이 그 1월 가차보다 우선시가 된다. 아, 그리고 잠깐 이걸 설명 못했네요. 깜빡했습니다. 조합 관련해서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그래 이 뭐 마비랑 뭐 또 시너지가 나오는 오퍼가 있지 않을까 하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얘는 그냥 단독으로 너무 좋아요. 조합이 필요 없음. 모든 덱에 잘 씁니다. 그래서 뭐 조합 같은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건 있긴 해. 뭐 예능인데 뭐 전율이랑 저거를 <laughs> 마비랑 쓰는 예능 덱이 있습니다. 예. 아니면 뭐 르무엔 3스킬 이제 그 2스킬로 팬텀 2스킬로 고양이 중심으로 모아가지고 이제 르무엔 3스킬 폭격을 중간에 떨어뜨린다거나 그런 게 가능하긴 해요. 근데 딱히 조합 생각 안 하고 쓴 오퍼기 때문에 그냥 대충 굴려먹으시면 됩니다. 정말 쉬운 오퍼예요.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이제 실전 테스트 한번 넘어가 보죠.